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받고 있는 차라고 하면 어떤 차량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현대 그랜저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판매량만 보더라도 정말 잘 팔리는 차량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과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세단으로 어떤 장점을 지니고 있는지, 그리고 장기 렌트를 통해 저렴하게 타실 수 있도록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바로 견적 상담을 받고 싶으시다면 더보기란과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고정해드렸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상담 문의 남겨주세요. 가장 먼저 그랜저 가격을 살펴볼게요. 그랜저는 가솔린과 엘피지, 하이브리드까지 다양한 powertrain을 갖춘 덕분에 취향에 맞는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은데요. 각 엔진별 금액을 보면 엘피지는 삼천만 원 후반대에서 사천만 원 중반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가솔린 이 점 오 터보는 삼천만 원 후반대에서 사천 중후반대로, 가솔린 삼 점 오 터보는 삼천만 원 후반대에서 오천 초반대로, 하이브리드는 사천 초반대에서 오천만 원 초반대를 이루고 있네요. 아쉽게도 디젤은 빠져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현대 그랜저 장기 렌트를 나에게 맞는 트림과 엔진 방식을 취향껏 선택하셔서 합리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요즘 시기에는 확실히 친환경 차인 하이브리드의 출고율이 높은 편인데요. 사실 이 부분은 오늘 주인공 이외에도 전체적인 차량 분위기 자체가 그렇습니다. 국내에서는 그랜저라는 차량이 갖는 상징성이 어마어마한데요. 현재 출시 중인 라인은 칠 세대이며 기존 육 세대까지 비약적인 성능 개선과 변경을 거친 완성형 모델입니다. 풀 체인지를 거치면서 기존의 모습은 과감히 벗어버리고 새로운 현대의 패밀리 룩으로 새롭게 변했습니다. 트렌드에 순응하는 세련된 외관으로 젊은 층의 수요도 만만치 않은 듯한 현대 그랜저를 왜 장기 렌트로 가져가야 할까요? 보통 차량을 운행할 때 현금 구매와 할부, 그리고 임대 방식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사실 현금의 경우에는 초기에 들어가는 목돈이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할부로 구매한다면 이자 때문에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닌데요. 그렇다고 아예 방법이 없는 건 아니죠. 합리적이고 저렴한 월 납입금만으로 내 차처럼 운용하시면서 절세 효과까지 볼 수 있는 그랜저 장기 렌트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현금이나 할부처럼 초기 비용이 들지 않고 운행을 하실 수 있는데요. 월 납입금에는 취등록세, 자동차세와 보험료가 포함되어 있어 추가로 납부하실 비용은 없습니다. 게다가 차량 운행하실 때 감가상각 신경 쓰이실 텐데요. 장기 렌트는 고객님께서 감가 손해를 보실 일이 전혀 없습니다. 감가 타격 없이 자유롭게 운행하시다가 반납, 인수, 연장 중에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빠른 출고가 큰 장점인데요. 모든 대여사들은 미리 선발주를 넣고 대량의 차량을 확보해두고 있기 때문에 직접 구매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랜저를 출고해드렸던 고객님께서도 칠 일 안에 받아보셨는데요. 차량 운행이 급하신 분들이라면 장기 렌트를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장기 렌트의 장점은 많지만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사고 발생 시 보험료 할증이 붙지 않기 때문에 초기 비용 그대로 운행하시면 됩니다. 회사의 단체 보험에 가입되어 있기 때문에 더 저렴한 보험료를 내고 타실 수 있는 거예요. 매년마다 인상되는 보험료가 적지 않으니 이 부분도 차량 운행을 하시기에 큰 이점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그랜저 장기 렌트에 대해 설명해드렸는데요. 각 상황에 따라 유리한 것이 달라지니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일 대일 맞춤 컨설팅을 통해 최적의 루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스무여 곳이 넘는 대여사들의 견적 비교를 통해 최저가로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남겨주세요.
더보기란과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고정해드렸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간단하게 상담 문의 남겨주시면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일 새로운 소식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